진 일상을 보내던 나는 모처럼 만에 휴가를 얻어 고향집으로 내려가게 되었다. 퇴근하고 늦은 시간에 고속버스를 타서 그런지 차 안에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 오히려 조용히 갈 수 있었기에 더 좋았고 야근 때문에 지친 몸을 기댄 채 한숨 잠을 청했다. 얼마나 잤을까? 나도 모르게 눈이 떠졌고 버스는 여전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았다. 다시 잠을 청하려 하였지만 순간 뭔가 오싹한 기분이 들어 고개를 돌려보자 왠지 앉은 건지 내 옆자리에 검은 옷을 입은 긴 머리 여성이 있는 것이었다. 머리가 길어 모습은 제대로 보이지가 않았는데 그녀는 이상하게도 등을 기대지 않고 꼿꼿이 세워서 앉아 있었다. 얼굴이 궁금하면서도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고개를 돌려 잠이나 자려고 하였지만 좀 전의 기분 때문인지 쉽사리 잠이 오지 않자 이어폰을 꽂고 휴대폰을 만지기 시작했다. 그런데 왠지 모를 따가운 시선이 느껴져 살며시 옆으로 고개를 돌려보자 여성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다. 어! 내가 소리를 지른 이유는 단순히 여성이 나를 쳐다봐서만이 아니라 그녀의 모습 때문이었다. 이빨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입으로 웃어 보이는데 그 사이로 침을 질질 흘리고 있었고 콧대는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콧구멍만이 보였으며 눈은 비정상적으로 돌출되어 있었다. 보통의 사람이라고 보긴 힘들 정도의 외모를 가진 여성이었고 놀란 나는 서둘러 짐을 챙겨 자리에서 일어나 앞쪽의 빈자리로 갔다. 불안한 마음에 뒤를 돌아보자 그녀가 여전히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다. 그때 나는 또 한 가지 깨닫게 되었다. 여성이 앉은 키가 일반인의 1.5배는 된다는 것을. 덜컥 겁이 나자 기사님에게로 다가가 얼마나 남았냐고 물었고 거의 다 왔다는 대답을 듣게 되었다. 그 말에 조금은 안심이 되었고 자리로 돌아가 몸을 숙인 채 그녀의 시선을 피했다. 이윽고 버스는 터미널에 도착하였고 나는 황급히 뛰쳐나갔는데 늦은 밤이어서 그런지 시내에 택시가 잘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느낌이 안 좋아 뒤돌아보자 그녀가 버스에서 내려 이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는 게 보였다. 키가 무슨 최홍만보다도 더 큰 것 같았다. 때마침 택시 한 대가 오는 게 보이자 나는 손을 크게 흔들어 차를 세웠고 문을 열려는데 뒤에서 미친 듯이 뛰어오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돌아보면 안 되었지만 고개를 돌린 나는 그녀가 무서운 속도로 뛰어오는 걸 보고 말았다. 너무 무서워 비명소리도 안 나왔다. 겨우 택시를 타서 문을 잠그고 기사님에게 빨리 가달라고 외쳤다. 이윽고 차량은 내달리기 시작했고 그제서야 안심이 되어 창문을 열어 뒤를 돌아보자.